안녕하세요. 자전거 타기 딱 좋은 계절, 가을에 여러분의 라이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소식을 들고 온 스페셜라이즈드 대전 서구점입니다. 스페셜라이즈드 전기자전거를 30% 할인? 네, 맞습니다. 10월 15일부터 단 3가지 모델을 무려 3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역대급 프로모션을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이 놓치면 후회할 3가지 모델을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로드와 비포장 모두를 즐기는 분들을 위한 그래블 전기자전거 2025년 터보 크리오 SL 익스퍼트 모델입니다. 이 모델 제가 보기엔 가격 대비 구성이 가장 알찬 모델입니다. 특히 장거리 touring이나 endurance riding을 즐기신다면 무조건 주목하셔야 돼요. 경량 전기자전거의 대명사 스페셜라이즈드의 1.2 SL 2세대 모터에 320W 배터리가 장착됐습니다. 스펙상 최대 주행거리는 100km입니다. 하지만 저 역시 크리오 라이더로서 직접 테스트해보니 90km riding을 마친 후에도 배터리가 30-40%가량 넉넉하게 남아있었습니다. 이는 곧 100km 이상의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이 모델이 얼마나 뛰어난 배터리 효율과 여유를 보여주는지 증명합니다. 구동계는 빠르고 정확한 스램 라이벌 전동 구동계, 그리고 업그레이드의 상징 로발 테라시 카본 wheelset을 기본 장착했습니다. 여기에 주행 중에도 조절이 가능한 퓨처샥 3.3 모델이 적용돼서 노면의 충격을 완벽하게 흡수해줍니다. 기존 콤프 모델과 비교하면 구동계, 카본 휠, 퓨처샥 3가지가 크게 업그레이드된 정말 익스퍼트다운 모델입니다. 56 사이즈 기준 13.96kg의 놀라운 무게, 소비자 가격은 1,090만원이었지만 30% 할인을 적용하면 763만원에 여러분의 자전거가 됩니다. 다음은 산악 라이딩의 즐거움을 극대화해줄 EMTB 두 모델입니다. 바로 터보 리보 SL 콤프와 상위 모델인 리보 SL 익스퍼트입니다. 이 모델 역시 경량 EMTB의 라인업의 정점입니다. 1.2 SL 2세대 모터와 320W 배터리로 역시 최대 100km 주행 가능합니다. 구동계는 스램 12단 전동 그룹셋, 서스펜션은 앞뒤 모두 신뢰의 폭스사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앞은 폭스 플롯 리듬 160mm travel, 뒤는 스페셜라이즈드와 함께 공동 개발한 폭스 퍼포먼스 지니샥으로 어떤 험로도 부드럽게 주파해줍니다. S4 사이즈 기준 19.11의 가벼운 무게, 소비자 가격 1,050만원에서 30% 할인된 735만원에 만나보세요. 이제 리보 SL 콤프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익스퍼트 모델입니다. 단 3가지 핵심 차이로 더 폭발적인 성능을 제공하는데요. 극한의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변속을 보장하는 스램 GX 트랜스미션 전동 구동계, 뛰어난 구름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로발 트래버스 알루미늄 휠, 더욱 정교한 세팅이 가능한 폭스 퍼포먼스 엘리트 포크와 지니샥으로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S4 사이즈 기준 18.98kg로 소비자가 1350만원의 프리미엄 모델을 30% 할인된 945만원에 득템할 기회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모델의 강력한 히든 카드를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SL 레인지 익스텐더 보조 배터리입니다. 오늘 보신 모든 SL 모델은 이 보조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데요. 무려 160W의 배터리 용량이 추가됩니다. 기존 배터리 용량의 50%를 더하는 거죠. 가장 큰 장점은 보시는 것처럼 일반 물통처럼 생겨서 자전거의 세련된 디자인을 전혀 해치지 않고 외관상으로도 아주 깔끔하다는 점입니다. 장거리 투어나 하루 종일 이어지는 산악 라이딩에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오직 라이딩의 즐거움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이 레인지 익스텐더 배터리는 60만원, 연결 케이블 4만원, 총 64만원에 여러분의 라이딩 한계를 없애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세 가지 모델 30% 할인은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10월 15일부터 재고 소진 시까지 진행되니 망설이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각 모델별 상세 스펙이나 사이즈 문의는 저희 스페셜라이즈드 대전 서구점으로 언제든 연락주시거나 직접 방문해주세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